여기서 차이가 좁혀져야 되는데 오1등이죠 역전했죠 어쭈와와 DDR 먼저합니다 DDR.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모곡으로 실수를 했고요 첫 곡부터 이런 밀도있는 곡은 굉장히 하기 힘들지 않나요? 양 선수 다 잘해주고 있기는 한데 24점 차이 특히 DDR은 발이 한번 꼬이면 대량 실점을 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런거 좀 주의를 해야되는데 아, 모기고로가 승리를 했습니다 8점으로 줄어들었어요 어, 그래도 좀 벌어지고 있기는 한데 차이를 많이 줄였죠 아까 20점, 30점만 이렇게 차이였는데 차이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점점 아, 토르 선수 풀렸고요 발이 꼬였나봐요 8점에서 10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저속을 잘 봐야 됩니다, 토로 역전을 하려면, 저속을 잘 봐야 돼요. 아, 틀렸는데, 그래도 7점입니다. 아유, 후반까지 어떻게 됐지 계속 줄어들고 있거든요? 5점, 6점, 5점, 3점, 어? 과연? 와. 마지막에 토르가 역전합니다. 1등이랑 4등이랑 점차가 80점 차이. 아까도 한 130점 차이 났나? 100점 이상 차이가 났는데, 지금도 이제 100점 이상 벌어졌고요. 지뢰 노트를 처리를 잘 못하는 모습. 대처를 잘 못하는 모습. 요시미지 선수도 지금까지 풀콤보입니다. 138점, 139, 네, 140점 차이가 나죠 승류 피터 나올 때마다 차이가 엄청 벌어지게, 벌어지고 있네요 그 160점 차이로 벌어지면서 피펜주 선수 또 퍼펙트풀 콤보 달성하면서 아피나에서 3점을 가져간 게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바로, 이제, 사운드 볼텍스로 넘어갑니다. 아, 자칸 선수 또 이어났거든요? 한 2레벨 켰는데, 자칸 선수의 공격. 주어에즈를 너무 빨리 고른 게 없지 않나. 주와 웰지에서 3레벨을 꽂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서 작가들 선수가 앞서고 있어가지고 네, 이런 폭파는 작카드가 강하거든요 자, 이렇게 이론치 하면서 5점 획득합니다 케이 네, 선수가 바로 이제 3레벨로 공격하거든요. 에브리띵 디케이. 실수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곡인데. 다카드 선수가 방어를 해야 됩니다. 평소에 많이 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이런 거. 어, 어, 일단, 자카드 선수가 다행히 앞서고 있네요. 이번에는 방어에 성공을 할것 같네요. 여기에 바, 여기에서 방어를 성공하면은 자카드 선수가 좀 유리해지기 때문에. 어, 다행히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이치득이어 2레벨을 한번더 발동해주네요. <목소리도> 네, 이런 부분이 판정 내기가 어려운데. 자카드 네, 선수 좋습니다. 어 동점인데. 그래, 동점.. 동점이네요? 그래도 획득합니다 이러면 자카드 선수가 이겼죠 여기서 입시드기어 2상을 켜도 5들에, 5.. 5점밖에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9점 차이가 나는데 입시드기어 3레벨을 켜도 역전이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 왔죠 아, 이렇게 승리합니다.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죠. 여기가 손을 굴려야 되는데, 와, 요렇게 아직도 4개입니다. 와. 요번에는 무라카미가 실수를 많이 하면서 이 차이가 좁혀지지 않을 것 같네요. 료타가 너무 잘해. 네, 와니로우 선수도 풀렸고요. 노브에서 풀린 것 같거든요. 여기도 네, 통과했네요. 요타 선수도 실수를 하긴 했는데, 7개에요. 어, 32비트 좋았고요. 유이치가 실수를 했습니다. 네, 유이치가 확실히 좀 방심을 한것 같아요. 쉬운 곡이다 보니까. 연습을 안한게 아닌가.

So, これは初練맞나요ククルソンスコナミメスはんかんがよクレシー 7kg9kg 確かに譜面のパターンを見ると16部が主体になっているので見 k さえすればあとはまあリズムキープはやりやすいというところで、まあ、光るのもうなずけるがそれにしても尋常じゃない程度になっているとこれは。上げていく 여기도 노트 위주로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대로면큰 뭐 이변 없이 크톤 선수가 승리를 할것 같네요. 노트 위주로 많이 떨어지네요. <laughs> 네, 스트레티지 카드를 아피나에서 썼는데, 이러면 아피나가 좀 많은 손해를 보게 되겠죠. 스트레티지 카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접어버리면은, 이런 기본적인 동시치기에서 이나리 선수가 굉장히 앞서고 있어요. 잘합니다. 이이렇게 가면 이나리 선수가 무난하게 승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동점을 만들어 주죠. 좋아요. 여섯 개. のやり込みがあるということでむしろ点差を広げてきましたね46分とりどこから BPM が元の BPM にもうちょっとどこかで BPM を今下げましたね、中ちゃん選手。さあ、早選手側としては、そうですね、BPM が下がるとと同様に細かく入ってくるスクラッチなのでスタートボタンを押して調整しています。あーこたり長い長<い>

とはいえ、パヤ選手、そ、まあ、らく萱選手、自分のレーン上に入っても点差を出しているので、まあ、かなり厳しい状況であるというのは分かっていると思うので、お、ま、そ、あ、らく、なんでしょうね、続く次選局で崩れないように判定をしっかりとったりですとか、こう対を込めるというふうに、これは永ちゃん、やはり本当に憑依していたか、素晴らしい、DJ、永ちゃんウィン。 여기 스크 아 여기서 크게 차이를 좁히지 못하면서 여기 과연 여기서 차이가 좁혀져야 되는데 오 1등이죠 역전했죠 우쭈오 와 역전해야 되는데, 하자마자 역전했습니다. 네, 후반까지 집중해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우츠호가 이기고 맙니다. 역시 손목인가? 9. 포인트, 타이토 스테이션 플러스 11. 포인트. 여태 1월 28일에는 게임 팬이과 레저랜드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